중등부와 고등부로 나뉜 커다란 카모메 학원. 이 학원의 학생들 사이에서는 칠 대 불가사의라는 미스테리한 소문이 존재했습니다. 그 칠 대 불가사의 중 일곱 번째 불가사의, 화장실의 하나코 씨는 원하는 소원을 이뤄준다고 하는데요. 여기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화장실의 하나코 씨를 부르는 한 소녀가 있습니다. 소녀는 고등부 일 학년의 야시로 네네. 그녀의 부름에 나타난 하나코 씨는 소문과는 달리 여자가 아닌 남자 유령이었습니다. 네네의 소원은 짝사랑하는 학생회장의 미나모토 테루와 이어지는 것. 그녀는 한 달 전 삼 년간 짝사랑한 선배에게 고백한 뒤 무달이라는 이유로 거절당했지만 지금은 미나모토 선배를 좋아하니까 아무렇지 않다고 합니다. 이에 하나코는 결국 누구든 좋은 거네 라는 말을 하죠. 얼버무리는 네네였지만 어찌됐든 하나코는 소문대로 그녀를 도와주기로 합니다. 하지만 네네의 예상과는 다르게 하나코는 완전 엉터리였는데요. 선물카드 대작전, 사랑의 단추작전, 도시락 작전, 하나코가 세운 작전들이 모두 엉망이 돼버립니다. 크게 실망해버린 네네에게 하나코는 애초에 자신을 부르는 사람도 실제로 불러낼 수 있는 사람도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런 하나코가 떨어뜨린 한 물건을 줍는 네네. 당황하며 돌려달라는 하나코였지만 네네는 물건의 정체를 묻습니다. 그것은 먹으면 매우 강력한 인연으로 연결되는 대신 무시무시한 저주를 받게 되는 인어의 비늘이었죠. 네네는 망설임 없이 비늘 하나를 삼킨 뒤 남은 비늘을 가지고 미나모토 선배를 찾아갑니다. 그런 네네가 목격한 것은 누군가에게 고백을 받고 있는 미나모토 선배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옛날부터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며 고백을 거절합니다. 비늘만 사용한다면 선배와 바로 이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던 네네는 누구든 좋은 거지 라는 하나코의 질문이 떠올라 망설이죠. 이윽고 비늘의 저주가 발동되어 네네는 순식간에 물고기로 변합니다. 이 모든 것은 자신의 자업자득이라고 네네는 스스로 자책하며 저 아래 깊은 곳으로 가라앉습니다. 물고기로 변해서 죽어가던 네네를 하나코는 수조에 넣어 구해줍니다. 하나코는 어째서 비늘을 사용하지 않은 것이냐고 묻습니다. 다른 누군가에게 비늘을 먹였다면 저주가 분산되어 완벽히 물고기로 변하지 않기 때문이었죠. 네네는 결국 그 누구도 진심으로 사랑한 적이 없고 그저 이어질 수만 있다면 누구든 상관없었다는 게 자신의 진짜 소원이었다고 답합니다. 직후 두 사람 앞에 나타난 것은 커다란 인어. 비늘을 먹은 네네는 인어의 권속이 되었기 때문에 그녀를 데리러 온 것입니다. 하나코는 식칼과 강력한 힘으로 인어를 제압하며 돌려보냅니다. 언젠간 인어가 다시 찾아올 거라는 하나코의 말에 울상이 된 네네. 인간으로 돌아가고 싶다 라는 소원을 새로 빈 네네에게 하나코는 이뤄주는 대신 대가를 받겠다고 합니다.
じゃあ、お代は体で払ってもらうよ。
から、
사용하지 않은 비늘을 하나코가 먹음으로써 저주가 약화된 네네는 인간으로 돌아옵니다. 그렇게 네네와 하나코는 피안과 차안의 경계를 넘어 인연이 맺어집니다. 인연이 맺어졌기에 네네는 만질 수 없었던 하나코의 몸을 만질 수 있게 되었고, 하나코가 말했던 소원의 대가인 몸이란 자신의 조수로서 활동해달라는 의미였죠. 누군가와 맺어지고 싶은 소원과 인간으로 되돌아가고 싶은 소원, 자신의 소원을 두 가지나 이뤄준 하나코와 함께 네네는 학원의 불가사의와 괴이들의 세계 속으로 발을 들이기 시작합니다. 네네가 하나코의 조수로서 열심히 화장실 청소를 하며 어느덧 일주일이 흘러 네네의 반 아이들 사이에서는 온갖 물건들이 사라져버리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네네의 베스트 프렌드인 아오이는 요즘 떠도는 소문인 요정씨의 이야기를 꺼냅니다. 아오이가 들고 있던 분무기에 부딪힌 네네는 물에 젖어버리는데, 인어의 권속이었던 그녀는 물에 살짝만 젖어도 비늘이 돋아나곤 했죠. 따라서 네네는 친구들이 없는 곳을 찾아 조용한 국요사까지 도망을 칩니다. 그곳에서 네네는 아이들이 잃어버린 온갖 물건들, 자신의 브로치까지 발견합니다. 네네는 눈앞에 수상쩍은 문의 안쪽을 들여다보는데 그 안에는 학생들의 물건을 훔친 요정씨가 있었습니다. 위험에 처한 그 순간 백장대를 곁에 붙여 네네를 지켜보던 하나코가 그녀를 구해줍니다. 그리고 요정씨의 정체는 사실 괴이 모케였다는 사실이 드러나죠. 모케들은 사탕을 좋아하는 말썽꾸러기 괴이였습니다. 괴이들은 떠도는 소문에 따라 살아야 하는 법칙을 지켜야만 하는데 모케에 대한 소문이 변질되어서 그들은 공격적인 괴이가 된 것입니다. 하나코는 자신이 칠 대 불가사의로서 인간과 괴이의 관계를 올바르게 유지할 의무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살인을 일삼거나 인간에게 해를 끼치는 괴이들을 처리해야만 했죠. 하지만 인간인 네네라면 괴이들을 처리하지 않고 소문을 바꿔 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네네는 요정씨가 물건을 훔쳐갈 것을 대비해서 사탕을 갖고 다니면 좋다라고 소문을 바꿉니다. 이제 화장실 청소는 졸업이냐고 묻는 네네를 하나코는 단칼에 거절합니다. 그는 방과 후에 누군가와 잡담을 나눈다거나 등의 친구끼리 하는 것들이 어째서인지 그립다고 고백합니다. 그 모습을 본 네네는 하나코씨가 아닌 하나코 군이라 부르겠다며 그쪽이 더 친구 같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두 사람의 앞에 한 소년이 나타납니다. 소년은 중등부 삼 학년의 미나모토 코우, 네네가 짝사랑하는 학생회장 미나모토 테루의 남동생입니다. 오래전부터 괴이들을 재령해온 미나모토가의 차남이었던 그는 하나코가 흉악한 괴이기에 재령해야 한다며 하나코에게 달려듭니다. 그런 코우를 네네가 막아서는데
花子くんは悪い怪じゃないよ。
あいつはただの怪異なんかじゃない。
코우는 살아생전 하나코가 누군가를 죽였다고 합니다. 하나코가 사용하고 있는 무기인 식칼이 오래전 살인에 사용했다는 증거라고 하죠. 하나코가 코우의 재령지팡이를 봉인하면서 둘의 싸움은 마무리되는데, 하나코는 언젠간 코우가 훌륭한 퇴마사가 될 수 있을 거라며 일단은 그를 기절시킵니다. 괜찮냐고 말을 거는 네네에게 걱정해준 것이냐고 묻는 하나코. 네네는 친구니까 당연한 것이라고 답하지만
ヤシロは人殺しでも仲良くできるんだ。
そ、
괴인은 살아있는 인간과는 달리 죽어있는 존재. 살아있을 적의 하나코는 과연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미술실에 진로 상담을 하러 왔던 아오이와 관련된 것들이 모조리 사라지고 그 누구도 아오이를 기억할 수 없게 되자 네네는 하나코의 도움을 받기 위해 화장실로 향합니다. 그리고 복도에서 휴가 나츠히코라는 선배와 부대치는데 네네를 부축해준 그는 그녀에게 몰래 검은 종이학을 붙여놓습니다. 화장실에는 마찬가지로 친구들이 사라진 코오도 와 있었습니다. 칠 대 불가사의 중 두 번째 미사키 계단의 지심을 눈치챈 하나코는 네네, 코오와 함께 미사키 계단으로 향합니다.
に、さん、し。
ここが。
미사키 계단에 들어온 세 사람에게 전화가 걸려오고 전화 속 목소리는 자신을 미사키라고 소개하면서 자신의 몸을 찾아달라고 부탁합니다. 이곳은 두 번째가 관리하는 경기였기에 하나코 역시 큰 힘을 쓸 수 없었으며 세 사람은 어쩔 수 없이 무시무시한 방해꾼들을 피해 미사키의 몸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몸의 부품들을 열심히 모아 세 사람이 도달한 곳은 미사키 계단의 최상층, 미사키가 기다리고 있는 곳이죠. 세 사람을 기다리고 있던 미사키는 어여쁜 여성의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네네 일행이 모은 부품들이 모여 정말 괴상한 형태의 인형이 완성되는데요. 자신을 미사키라고 소개한 여성은 인형에 혼을 불어넣으며 움직여봐 미사키라고 합니다. 하지만 애초에 엉망으로 합쳐진 인형이 제대로 걸을 수가 없었고 순식간에 박살납니다. 이번에도 결국 실패라는 여성은 큰 가위를 이용해 네네 일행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미사키가 아니라 칠 대 불가사의의 두 번째였죠. 하나코와 코오가 두 번째를 상대하는 사이 네네는 인형들이 한가득 쌓인 산에서 인형이 되어버린 아오이를 발견합니다. 그녀 역시 미사키를 만드는 데 실패했던 것입니다. 아오이를 껴안고 울고 있는 네네에게 하나코는 그 아이는 아직 살아있다 라고 말해줍니다. 하나코의 위로를 받은 네네는 아오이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하겠다고 합니다. 칠 대 불가사의에겐 그들에게 특별한 힘을 부여해주는 각각의 신물이 존재하는데 그 신물만 파괴한다면 두 번째를 약화시킬 수 있기에 하나코는 뭐든지 하겠다는 네네를 밀어버립니다. 신물이 있을 거라 추정되는 어두컴컴한 저 아래로 말이죠. 네네가 눈을 뜬 곳은 미사키 계단의 최신부. 그녀는 이곳에서 한 일기를 발견합니다. 일기는 미사키와의 일을 다룬 내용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미사키는 아이들을 가르치던 선생님이었죠. 이 일기를 쓴 주인공은 미사키를 무척 좋아했구나 라고 네네는 생각합니다. 아이들과 찍은 사진 속에선 미사키의 모습을 볼 수 있었고 계속해서 일기를 읽던 네네였지만
今日こんな噂を聞きました。この間、このキザ橋で事故があり、教師が一人ここから落ちて死んだそうです。死ぬってどういうことかしら。次美咲に会ったら聞いてみよう。
직접 미사키를 만들기로 했다. 이 일기는 두 번째가 작성한 일기였던 것입니다. 직후 네네의 앞에 두 번째와 하나코가 나타나고 하나코는 서둘러 두 번째 신물을 찾아 파괴하라고 말합니다. 일기 속 내용을 토대로 네네가 찾은 두 번째 신물은 바로 가위였습니다. 이 가위는 미사키가 두 번째의 머리를 다듬어 줄 때 사용한 가위였죠. 모든 것은 미사키를 위한 일이라며 파괴하지 말아달라는 두 번째, 그녀의 모습에서 네네는 자신의 일을 떠올립니다. 네네는 미사키를 위한 것이 아닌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야 라고 반박하죠. 네네가 가위에 붙어있던 부적을 떼어내어 신물이 파괴된 두 번째 경계, 미사키 계단은 힘을 잃고 무너집니다. 그리고 네네는 신물에 담긴 두 번째 기억을 보게 됩니다.
ねえ先生、どうしてここで撮んの？
ここ、女の子の霊が出るんだよ。
いいんだよ、ここで。ん？
현실로 돌아온 네네 일행, 하나코는 두 번째 정체가 사당에 머물던 여우요괴 야코라고 소개시켜줍니다. 인형으로 변해 사라졌던 아이들은 내일이면 다시 돌아올 거라는 야코. 사건이 일단락되자 힘이 빠져버린 네네에게 하나코는 기운이 나는 마법의 주문이라며 뽀뽀를 합니다. 한편 네네의 곁에 숨어있던 검은 종이학을 회수한 나츠히코는 한 소녀를 찾아갑니다. 그녀의 이름은 나나미네 사쿠라. 종이학은 하나코의 백장대와는 반대색의 흑장대였습니다. 흑장대가 보고한 미사키 계단에서의 일을 전해들은 사쿠라는 잘됐구나 라며 알 수 없는 말을 꺼내죠. 나츠히코와 사쿠라 그리고 흑장대, 과연 이들은 무슨 일을 벌이고 있는 것일까요? 참, 그래서 코우는 어디로 갔냐고요? 용맹하게 싸웠던 소녀는 귀여운 인형으로 변해버렸습니다. 미사키 계단에서의 일 때문에 하나코가 자신을 좋아하고 있는 것인지 헷갈리던 네네는 이 고민을 아오이에게 털어놓습니다. 아오이는 그가 조만간 고백할지도 모르겠다고 하죠. 한편 최근 들어서 학교 내 커플들이 부쩍 많아졌는데 아오이는 네네에게 고백나무 소문을 이야기합니다. 연애의 신이 가꾸어준 걸로 알려진 이 나무 아래에서 고백을 한다면 두 사람은 무조건 이어진다는 것이었죠. 그리고 하나코는 네네에게 다음날 방과 후에 큰 나무 아래로 와달라고 부탁합니다. 다음날 네네는 정말 하나코가 고백을 하는 것인지 내심 기대하면서 고백나무 아래로 향합니다. 비록 하나코가 자신의 취향은 아니지만 조금 멋진 구석도 있다고 생각한 네네였죠. 그녀의 예상대로 하나코는 네네에게 고백을 하지만
告白されるってこんな感じなのね。
早く断ってよ。え？ごめんなさいって。早く！
ご、ごめんなさい。
まあいけませんわ。
고백을 거절하자 나타난 것은 괴이 코다마였습니다. 코다마는 네네를 공격하는데 하나코가 전에 걸어놓은 주문 덕분에 네네는 공격받지 않습니다. 코다마는 하나코에게 제압당해 힘을 빼앗깁니다. 결국 하나코의 고백은 괴이를 불러내기 위한 연기였다는 것과 뽀뽀 역시 그저 방어 주문을 걸기 위한 행동이었다는 것을 깨달은 네네는 부끄러움과 서러움에 감정이 폭발합니다. 그리고 하나코는 모자를 벗은 모습을 보여주며 진심 어린 사과를 하죠. 그 모습에서 하나코가 그저 평범한 소년으로 보였던 네네는 하나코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어졌다고 생각합니다. 하나코에 대해 알아가기 위해 우선 상성점을 봐달라고 부탁하는 네네. 하나코는 점은 사람이 아니면 안 된다며 미나모토 테루같이 좋아하는 사람과 하라고 하죠. 직후 테루는 네네 일행의 앞에 나타납니다. 그는 동생 코오에게 볼일이 있었죠. 테루를 형이라고 부르는 코오의 모습에 네네는 뒤늦게 두 사람이 형제인 것을 깨닫고 테루는 하나코를 향해 싸늘한 눈빛을 보냅니다. 테루는 코오와 마찬가지로 재령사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의 실력은 코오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강력한 편이었습니다. 어째서 하나코를 즉시 없애지 않았냐는 테루의 질문에 코오는 그다지 나빠 보이는 녀석 같지는 않다고 합니다. 좋은 괴이 같은 건 존재하지 않는다는 테루는 자신이 처리하겠다고 하지만 코오는 하나코가 나쁘지 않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자신에게 기회를 달라고 합니다. 상성점 작전이 실패로 돌아가자 도서관을 찾은 네네. 그녀는 화장실의 하나코 씨와 관련된 괴담의 책들을 살펴보지만 당연히 네네가 알고 있는 소년 하나코에 대한 이야기들은 존재하지 않았죠. 그런 네네의 앞에 나타난 것은 사쿠라. 사쿠라는 칠 대 불가사의에 흥미가 있냐는 말과 함께 하나코에 대해 알고 싶다면 다섯 번째 불가사의에게 가보라는 말을 꺼냅니다. 네네는 소문광인 아오이에게 다섯 번째 불가사의에 대해 묻고 아오이는 친절히 설명해줍니다. 한편 네네에게 하나코에 대해 알 수 있는 방법을 일러준 사쿠라는 누군가에게 말을 겁니다. 이대로 놔둬도 괜찮은 거냐고. 다섯 번째 불가사의 열여섯 시에 서고에 가기 위해서 네네는 코오와 함께 다시 도서관을 찾습니다. 어울려 달라고 해서 미안하다는 네네였지만 코오는 자신 역시 하나코에 대해 알아가고 싶다고 고백을 하죠. 또한 그는 네네에게 첫눈에 반했었기 때문에 좋아하는 그녀의 부탁을 거절할 수도 없는 편이었습니다. 어디선가 나비 한 마리가 날아오고 이윽고 열여섯 시에 서고의 문이 열립니다. 서고 안으로 들어온 두 사람이 하나코의 이름이 적힌 책을 찾던 중 네네는 자신의 이름이 적힌 책을 발견합니다. 하나코에 대해 알기 위해서 그 책의 미래 페이지를 보기 시작하는 네네. 그리고 하나코와 관련된 내용이 나오는데요.
これ、あ？
느닷없는 괴이의 습격을 받는 네네와 코오. 언제나처럼 나타난 하나코의 도움으로 두 사람은 위기를 면합니다. 하나코에 이어서 서고에 나타난 이는 코오의 담임 선생님인 츠치고모리. 사실 그가 이곳 열여섯 시의 서고를 관리하는 다섯 번째 불가사의였죠. 츠치고모리는 괴이들은 소문이 끊기면 존재할 수 없기에 자신은 직접 소문을 흘리고 다닌다고 합니다. 덧붙여서 네네와 코오의 주변 인물들 중 자신처럼 인간이 아닌 존재가 섞여 있을 수도 있다고 하죠. 하나코는 자신이 칠 대 불가사의의 리더라고 말하며 칠 대 불가사의 중에 배신자가 있는 것 같다고 언급합니다. 그 배신자는 모종의 방법으로 인간과 연을 맺어 자기 입맛대로 괴이들의 소문을 바꿔놓고 있다고 하죠. 지난번 미사키 계단의 폭주 사건도 다 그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코는 불가사의들의 신물을 모조리 파괴하여 칠 대 불가사의를 재편성하려는 목적을 밝힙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츠치고모리의 신물도 파괴해야 되는 상황. 츠치고모리는 신물 파괴를 허락할 테니 네네 일행의 비밀을 하나씩 말해달라고 합니다. 그렇게 자신들의 부끄러운 비밀들을 공개하는 네네와 코. 그들은 하나코에게도 비밀을 캐묻고 하나코는 부끄러운 얼굴과 함께 도넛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아이들과 떠드는 하나코를 지그시 바라보던 츠치고모리는 일곱 번째 님이 저런 표정도 지을 수 있구나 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꺼내죠. 약속대로 신물이 있는 곳을 안내하는 츠치고모리. 그는 신물을 파괴할 무녀만 들어갈 수 있다며 네네만 데려갑니다. 네네는 자신의 미래 페이지에서 잠깐 봤었던 무달이라는 이유로 실현 내용을 떠올리며 서고에 보관된 책의 내용을 바꿀 수 있냐고 묻습니다. 츠치고모리는 기본적으로는 미래를 바꿀 수 없다고 부정하지만 딱 한 번 미래가 바뀌는 순간을 본 적이 있다고 합니다. 이윽고 츠치고모리가 꺼내든 그의 신물은 달에서 떨어져 나왔다는 월석, 인류가 달에 처음 착륙한 역사적인 날, 그 다음 날에 건네받았던 돌이었죠. 이 돌을 건네준 이는 평범한 소년이었다고 합니다. 그 사람의 미래는 어떻게 바뀌었냐고 묻는 네네의 질문에 츠치고모리는 말을 아낄 뿐이었습니다. 이윽고 네네는 그의 신물을 파괴하고 신물에 담긴 기억을 엿봅니다. 그 기억 속의 츠치고모리는 유게 아마네라는 소년의 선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년은 하나코의 살아생전 모습이었죠. 늘 상처투성이인 그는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인지 항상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마네는 달을 무척이나 좋아했으며 그는 항상 지니고 다니는 이 월석만 있다면 어디로든 갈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든다 라고 들떠 있었죠. 하지만 인류가 달을 착지한 날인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이십일의 다음날, 아마네는 자신은 더 이상 어디에도 가지 않겠다고 정했다면서 월석을 츠치고모리에게 맡깁니다. 네네가 본 기억은 여기까지. 네네는 츠치고모리가 말했던 미래를 바꾼 소년이 하나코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츠치고모리가 읽었던 아마네의 미래 페이지에 의하면 그는 원래 이과교사가 되어 이곳 카모메 학원에서 근무할 예정이었다고 하죠. 하지만 미래를 바꾼 아마네는 월석을 맡긴 뒤 얼마 지나지 않아 어린 나이에 죽어 자신이 선언한 대로 어디에도 가지 않고 이 학원에서 쭉 하나코로 지내온 것입니다. 달을 좋아하는 평범한 소년이었던 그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네네는 하나코의 품에 안겨서 그저 눈물을 흘릴 뿐이었습니다.
そういや、土ごもりのよりしろって何だったの？
なんだと思います？
超いやらしいもん。
ちげえ！変わらんね。